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리는 부통연의 실전 모임을 담당하고 있는 조성호 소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매도 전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자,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. 아주 힘이 납니다. 우리가 이제 건물을 크든 작든 우리가 딱 구입을 이제 해서 뭐 임차 또 들여서 임대료 받고 이제 월세죠. 이제 월세 세입 딱 받고 이제 그런 걸로 아 이제 뭐 다 됐다 이렇게 이제 생각들 많이 하십니다. 근데 우리가 이제 또 때에 따라서 또 매도할 수 있는 상황이 또 발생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도까지는 우리가 생각을 안 하고 구입하는 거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이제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그런 부분까지는 이제 깊은 생각들을 안 하더라고요, 대부분이. 근데 우리가 어, 언제 어느 때 또 뭐 또 이런 일이 발생이 돼서 내가 매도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그런 거를 미리미리 우리가 좀 세팅, 준비를 좀 잘 해 놓자는 얘기입니다. 대부분의 이제 우리가 건물을 딱 구입을 하게 되면 그 이제 임차하고 이제 세입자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그분들 같은 경우 이제 뭐 일월 달인 분, 뭐 오월 달인 분, 어떤 분은 계약이 만기가 뭐 십이월 달인 분, 뭐 이렇게 다 중구난방이 틀리게 돼 있고, 돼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세팅을 좀 해놓을 필요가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이월 달, 삼월 달, 사월 달, 요 삼 개월 정도로 단위로 다 맞춰 놓는다든지, 이제 만기가 이제 돌아올 때 뭐 재계약을 한다라고 했을 때 뭐 이월 달, 삼월 달이다 그러면은 뭐 그 기간을 좀 더 더 주고 해서 그 기간으로서 삼월 달이든 이월 달 맞춰 놓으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런 식으로. 아니면 뭐 칠월 달, 팔월 달, 구월 달이다라고 하면 그 시점에서 뭐 이월 달 계약이 만기다 그러면 뭐 삼, 사, 오, 육, 뭐 한 사 개월 정도 더 주고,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 칠월 달, 유월 달, 뭐 팔월 달 이 정도로 딱 맞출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제 왜 세팅을 좀 해 놓을 필요가 있냐라고 하게 되면, 아, 우리가 이제 뭐 회사라든지, 그러니까 뭐 법인 또 운영하시는 분들, 이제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이죠. 이런 분들이 이제 사옥으로 이제 또 어, 사용하기 위해서 이런, 이런 건물들을 또 찾는 분들도 있고, 어, 그리고 이제 또 임차, 통으로 해서 이제 임차를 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, 기간이 뭐 예를 들어 뭐 삼 개월, 사 개월 정도 이렇게 틈이 있지만 그 이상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빨리 이분들은 들어와서 빨리 세팅을 하고 이제 그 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그런 사업들을 찾는데 그런 건물들을 또 찾기가 만만치 않거든요. 뭐 날짜도 막 중구난방으로 돼 있고, 아, 그러다 보면은 또 이제 계약이 또 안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예를, 예를 들어서 내가 미리 그런, 알고서 그런 부분을 이제 세팅을 막 뭐 사월 달, 오월 달, 유월 달 뭐 이런 식으로 딱 뭐 삼 개월 단위, 사 개월 단위에서 딱 묶여놨다 라고 하면 그 만기가 되면 우리가 연장 안 하고 그냥 통으로 어, 사용할 수 있게끔, 사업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우리가 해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십 년 계약을 한다든지 뭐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뭐 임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이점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이 또 매입을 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랬을 때 이런 세팅되어 있는 건물은 이런 분들이 원하거든요. 근데 이런 건물 찾기가 힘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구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매도 전략을 가지고 미리미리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면 굉장히 앞으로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어, 우리가 이제 또 건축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 건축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가 이제 또, 어, 땅을 또 매입을 해서 이 건물을 또 매입을 해서 이 건물을 헐고 새 뭐 건물을 짓기 위해서 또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런 분들도 사실 막 이 중구난방, 이 땅이 마음에 들지 막 중구난방으로 막 세입자들이 되고 그러면 명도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그 이제 매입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뭐 매입을 하려고 하면 금액을 더 달라고 하면 이건 명도를 해주면 내가 금액을 더 주겠다, 막 이런 어떤 협상도 막 합니다. 근데 미리 내가 그런 부분을 잘 세팅을 잘 해놨다라고 하면은 건축하시는 이런 분들이 얼마나 좋습니까? 명도할 필요도 없고 다 잡혀져 있으면, 그러면 우리가 어, 이, 삼억이라도 더 받고 우리가 어쨌든 간에 이런 건물에 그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건물을 그냥 갖고 있어서 단순하게 그냥 뭐 월세만 받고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, 어쨌든 뭐 가지고 있는 동안은 이런 월세를 받는 건 당연한 부분이고 임대사업 발생하는 거니까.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런 부분을 잘 세팅을 해 놓으면 누가 뭐 사옥으로 쓴다든지 건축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매입을 하려고 할 때 높은 가격으로 또 들어오는데, 내가 이런 거 세팅이 안 되어 있으면 팔지도 못하지 않습니까? 근데 아, 이런 가격을 잘 맞춰서 다 해놓으면은 높은 가격에 또 팔 수도 있고 어, 얼마나 좋습니까? 그래서 이런 부분 매도 전략도 우리가 꼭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세팅을 좀 딱 해 놓으시면 앞으로 우리가 이제 혹시 이런 일이 발생이 됐을 때 다른 건물들보다 높은 가격으로 우리가 빨리 매-, 처분할 수도 있고 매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이 바로바로, 어, 접근이 빨리 이 성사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하시고, 어, 어떻든 이 건물 관리를 좀 잘 하시는 것이 좋다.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어떤 매도 전략까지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, 어, 임차시켜서 월세 받고 생활하는 거, 그래서 노후 생각만 하시는데, 어쨌든 우리가 건물 하나 구입을 하더라도, 어, 평생 갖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또 이 건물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한 가치를 상승을 시켜서 매도 전략을 잘 사용해서 이런 어떤 그 뭐 법이냐 이런 분들한테 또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이분들은 금액도 잘 안 깎습니다. 좀 더 주더라도 괜찮은 거, 세팅 잘 돼 있는 거를 구입을 하게끔 돼 있거든요. 그럼 우리가 어 뭐 일, 이억, 이, 삼억이라도 더 많은 돈을 받고 매도를 할 수가 있고, 그러고 그 금은, 어, 그 금액을 가지고 우리가 또 더 업그레이드된 건물을 우리가 또 매입을 또 해서 세팅 잘 하고 또 나중에 또 매도하고, 그래서 우리가 점점 점점 단계별로 해서 더 큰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? 큰 대로변에 있는 아주 큰 건물을 우리가 인수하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도 충분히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단순하게 건물을 사는 거 아주 중요하죠. 관리하는 거 아주 중요하죠. 하지만 매도 전략까지도 우리가 구상을 하고 잘 세팅하고 만들어 놔야 큰 이익을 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어찌되었든 저희 부통연하고 한번 건물주가 되는 거, 그리고 이런 세팅하는 방법도 우리가 한번 잘 배워보자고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하고요. 인터넷상에 부통연이라고 치면 아주 좋은 정보 계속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들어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